자, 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현재 시간 7시 56분입니다. 몸 상태 보여드리고요. 하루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비슷비슷하죠? 체중 체크해보고 체지방률 체크해보고 오늘도 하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7시 59분입니다. 오늘 조금 아침을 일찍 먹고요. 아침은 느껴빠랑 그리고 프로틴 쿠키, 그리고 깔라만시 한 잔 이렇게 해서 신단신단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좀 이렇지만 맛은 괜찮더라고요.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끼니는 이렇게 간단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먹고 회사 가서 운동해야죠. 자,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제 막 회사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 9시 45분이고요. 오늘은 늦지 않게 와서 하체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발목이 아직 그렇게 썩 좋은 상태가 아니어서 익스텐션과 컬, 런지, 그리고 스쿼트도 가볍게 해가지고 한번 좀 해볼 예정이에요, 오늘은. 아이고, 요즘에 아직은 더워가지고 운동을 하는 중에 물을 거의 한 2리터 정도는 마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체 운동 부스터 마시지 않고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먹었고요. 수분 섭취 잘했고 2리터 물 준비해서 그러면은 오늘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운동 시작하시죠. 갑시다.
Wow, wow, wow.
우와, 뭐야?
Wow. 소시지, 닭가슴살, 스테이크.
우와,
한 번 더, 이렇게 됐어. 봐봐.
우와, 맛있겠다. 더 해야 돼?
응.
자, 현재 시각 6시 16분입니다. 오늘 저녁 식사고요. 보여드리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저렇게 보시면 닭가슴살 스테이크 에어프라이기 돌렸고요. 소세지 닭가슴살이고요. 이거 훈제 닭가슴살. 오. 그리고 요거는 도시락입니다. 시래기밥이랑 표고버섯, 그리고 연근, 나머지 이렇게 야채해서요. 오늘 정말 간단하고 간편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반대로 돌려놓고 주는 게 낫지 않아? 보이게. 됐어?
이거 맛있겠다 진짜. 소시지. 우와.
맛있겠다.
우와, 에어프라이기. 에어프라이기는 강추.
응.
정말. 없을 때 어떻게 살았대?
이게 약간 오뎅 튀김처럼 됐어.
맞네. 먹어볼까?
응.
이건 뭐야?
이거는 새로 나온 스테이크.
스테이크? 새로 나온 거야?
응.
맛있겠다. 이거 카레지?
아니, 청양고추.
근데 카레 냄새가 확 나냐?
이게 카레인가? 아니, 이거 갈비인데.
갈비 냄새인가? 오, 요즘엔 뭐 마음만 먹으면 다이어트는 쉽겠다.
맛있는 게 너무 많지.
우리 이거 먹다 살 찌겠는데? 자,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을게요.
뭐 먹었어?
아, 매워. 이거 청양고추라고?
응.
진짜 맵다. 근데 밥은 이게 살이 찔 수가 없다. 이거 뭐야, 이게 밥을 밑에다 깔아놨네. 이건 여자분들한테는 괜찮겠지만 남자들이 이거 뭐야, 이거 한 두 숟가락 먹어먹는데 너무 밥이 적다 이건.
<laughs> 그러게. 눌러놨네.
그러니까 다이어트는 역시 뭐 먹냐보다 양으로 조절해야 돼.
응. 와, 근데 내 거 오빠 계란 후라이 들어있어, 이렇게.
우와, 이건 뭐야? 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나는?
우와. 이것도 역시나 밑에 <laughs> 밥을 깔았지만.
밥을 거의 책받침입니다.
음.
책받침, 여러분들.
근데 계란 이렇게 들어있는 거는 거의 처음 보네.
다이어트는 뭐다? 양으로 조절해야 된다. 뭘 드시냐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오, 괜찮은데? 계란 들어있어서 진짜 좋다.
맛있어.
맛있어? 먹을까?
이건 연근튀김.
음!
연근튀김. 연근 사이에 뭐 껴있어. 이것도 3개밖에 안 들어있어. <laughs>
소세지 에어프라이어에 넣으니까 진짜 맛있다.
이거 뭐야? 연근 가운데 닭가슴살인가?
몰라.
남자들은 이거 한 3개 먹어야 되겠는데? 양이 내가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이건 한 개 가지고는 안 되겠다. 맛있네. 밥이. 그지?
음. 밥이 부스러지지 않는다.
진짜 갓 지은 밥까지는 아닌데
음.
약간 볶음밥 느낌 나네.
음. 이거 먹어봐.
먹어봤어. 맛있어.
닭가슴살은 좀 뻑뻑해 보이는데?
얘가 약간 그 탄두리 느낌. 이거 탄두리지?
몰라, 못 봤어, 이거는.
카레 향이 좀 나네.
아, 그렇네.
자, 현재 시각 9시 1분입니다. 오늘 마지막 끼니고요. 오늘 마지막 끼니는 간단하게 그냥 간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틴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거고요. 프로틴 쉐이크 요거 반잔만 먹겠습니다. 250칼로리가 아니구나. 한 100칼로리 정도 되고요. 단백질은 25g입니다. 250ml를 섭취를 하시게 되면. 그리고 baked protein 쿠키 이렇게 한 개 해가지고 오늘 마지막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이로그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브이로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